어제 정말 공교롭게도 무슨 유튜브 영상 보다가 꿀 얘기가 나와서 잠깐 봤는데 꿀은 되게 진하잖아요. 아주 농도가 짙잖아. 그래서 막 몇백 년 막 흘러도 안 썩는다고 놀랍다고 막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. 근데 이 이십구 번 지문 읽으면서 그 꿀 얘기가 딱 떠오르더라고요. 자, 근데 이거 지금 문법 문제니까 공교롭게도 답이 앞쪽에 있었지. 그냥 한번 그냥 앞에서부터 한번 읽어볼게. 꿀이라는 것은 eat 될 수 있어요. 그거 자체로. 그러니까 꿀만 먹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can be mixed. 다른 재료들과 함께 섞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. 봐봐. 요게 첫 번째, 여기가 두 번째. 전부 다 이제 이런, 이런 의미가 되겠죠. 이렇게, 이렇게. 먹을 수 있는데 혼자만 먹을 수도 있고 다른 거랑 섞어서 먹을 수도 있고. 너네 혹시 가끔 견과류 같은 거라든지 바나나 같은 거에 꿀 섞어서 먹은 적 있죠? 아, 좋아요. 아, 집이, 집에 꿀도 있고 멋있어요. 자, 근데 동그라미 일 번. 이건 뭐 물어보는 것 같아? 일 번이 진짜 어려웠지. also라는 부사는 제껴버리시고요. 문법에서 필요하지 않으니까. 뭘로 시작하는 거야? 이거 맨날 내가 얘기했던 건데 이거 refer to A as B. A를 B라고 부르다. 만약에 얘를 갖다가 수동태로 바꾸면 이렇게 되겠죠. A라는 것이 불린다. 뭐라고 불린다? B라고 불린다. 근데 지금 봐봐요. referred라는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거 아니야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. 다시 말하면 주어 동사 앞에 오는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덩어리. 이런 게 분사 구문 아니야. 이 주어하고 얘 관계가 수동이기 때문에 얘가 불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 과거 분사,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분사 구문이란 얘기야. 준이, dilute란 단어는 꼭 알아야 되는데 dilute가 뭐더라? 어, 묽게 하다, 희석시키다. 아, 희석되지 않았어. 물 한 방울 섞지 않았어. 라고 불리우는 요런 꿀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꿀이 보통 더 비싸겠니, 싸겠니? 아무것도 안 섞었으니까 비싸겠죠. 무엇보다? 희석된 꿀보다. 다른 거 첨가된 꿀보다. 그러니까 너무 여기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는 거야, 여기는. 자, 그 다음. Natural honey는 또한 이렇게 불릴 수도 있습니다. 좀 섞었어. 섞여진 꿀. 이게 희석됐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런 거 있지. 가끔 왜 봐봐. 한 오백 년 묵은 꿀은 색깔이 어떻게 했어?
노랗다고요? 좀 시커멓지 않을까? 갓 한 일 년 된 꿀은 약간 좀 맑고 막 밝은 색깔 아닐까? 근데 만약에 오백 년 된 꿀을 먹이고 싶어, 너네한테. 몸에 좋으니까 먹겠어, 색깔 때문에? 아, 그러니까 약간 이제 일 년 된 거랑 섞으면 약간 좀 먹을 만한 색깔이 되겠지. 그런 의미에서 blended란 말 쓴 것 같아. 자, 이 blended honey를 받는 관계대명사 which겠죠. 이 관계대명사 which는 주격일까요? 목적격일까요? 잠깐만. 그 blended honey는 꿀들은 다양한 소스에서 나온 꿀들이 함께 섞입니다. 완전하잖아. 여기 뭐 이런 게 빠졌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? In which. 그 blended honey에서라든지 아니면 아니면 저, 나는 blen 이 in이 쓰기 싫다라고 한다면 아니, 아무튼 그 blended honey에서는 관계부사 where 같은 걸 쓸 수도 있어요. 요 in을 갖다가 장소로 봐가지고 꿀들, 다양한 소스에서 나오는 꿀들, 아까 얘기했지. 오백 년 된 꿀, 일 년 된 꿀, 산에서 만든 꿀, 바다에서 <laughs> 만든 꿀, 뭐 이렇게 우리 집에서 만든 꿀, 이런 것들이 함께 섞입니다. 답이 이 번 끝. 설마 답이 이 번이었을까? 해서 살짝 삼, 사, 오 번을 보는 거야. 삼 번. 뭐가 보여야 돼? 뭐가 보여야 돼? 봐봐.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. 아, 일부 소비자들은 생각합니다. 그 색깔이 진한 꿀이 너무 강하다라고. find 목적어 형용사. find 목적어 형용사 끌. 끝. 그 다음 동그라미 사 번. 이 who가 뭐야? 주격관계대명사 아니야. 뒤에 동사 나오겠지. 선행사가 단수일까 복수일까? 이것은 중요한 고려사항이에요. 누구에게? 생산자와 소매업자들에게. 색깔 좋은 꿀 만드는 거 생산자하고 소매업자들에게는 되게 중요한 사항이래. 왜? 소비자들이 아무리 좋은 꿀이라도 못생기면 안 살 테니까. 뭐 예를 들어서. 아, 얘네들은 느낍니다. 필요성을 느낍니다. 이런 걸 보장해 줘야 될 feel. S 쓰면 안 된다. 그거 물어보는 문제였나 보네. 동그라미 오 번. 아, 클로버는요, 가장 인기 있는 꿀들 중에 하나예요. 미국에서. 접속사 and. 그리고 그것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게 누굴까? 클로버겠네. 클로버 단수야, 복수야? 단수였잖아.
아, 클로버의 그 부드러운 그 풍미와 맛, flavor란 단어 알죠, 여러분? 풍미. 이것은 되었어요. 익숙한 게 많은 미국 사람들에게. 야, 꿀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나 보네. 아카시아 꽃으로 만든 꿀, 해바라기로 만든 꿀, 뭐 다양한 종류가 있나 보네. 클로버 꿀 한번 먹어보고 싶네. 나중에 너네 대학 붙으면 아니야?
나 물 줘.
Thank you, thank you.
너네.
앞으로 삼 번으로 내려와야겠다.
나 이십오 번도 받았어.
나도 맞았어.